그런 느낌이구나.
와, 히나 완전 오랜만이야.
안녕하세요, 쭈냥님. 안녕하세요.
아이아이아이.
Hi hi.
아니 근데 왜 저한테 약간 시련을 주시지?
사장님. 아니 사장님 마음 가는 대로 하세요. 전 괜찮아요.
제가 이번에 뽑으면 삐질 거잖아요.
아니.
근데 히나는 벌써 팀에 들어와서 어필하고 있다는 것임.
아 그런 거였어? 아 자동이야 자동. 자동이야.
아 고민되네.
사장님.
왜 그러는데? 왜 그러는데? 저 히나님이죠 당연히.
아니 전부터 벌써 눅눅해지는 거.
<laughs>
네.
그런 거죠?
그럼요, 고민한 척 한 거예요.
조심 핑 같이 까드릴게요. 레이나랑 개코핑 같이 까면 좋은 거 아시죠? 네?
네? 아, 저 핑 안 샀어요.
오케이, 인정.
저희 그러면은 네. B 러시예요?
이건 슛 좀 먹자.
그래, 이거면 될 거야.
아니 레이즈는 메인.
여기가 좋.
클로브랑 사이퍼.
사장님 저희 핑 같이 날리면 좋은 거 아시죠? 네?
네.
왜 이거는 대답 안 해주는데 <laughs> 일부러인 거 아니에요?
네 하는 거예요.
아니야, 내 연막도 대답 안 해줬어. 사장님은 나한테 대답 안 해줘요.
설마 저거 먹으려고?
어.